진로 토크 콘서트
진로 토크 콘서트
진로 토크 콘서트
진로 토크 콘서트 언니와 함께 꿈을
진로 토크 콘서트
언니와 함께 꿈
언니와 함께
언니와 함께
언니와 함께 꿈을 오 주년을
오 주년을
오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박수!
이번에 진로 콘서트가 제오 회를 맞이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제오 회, 제십 회, 그리고 제오십 회 더더더더 많은 진로 콘서트가 이루어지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꿈을 향해 달려가는 멘토와 멘티 여러분들이 저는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오늘의 만남이 여러분들에게 아주 소중한 기억이 되어서 꿈을 이루는 그날까지 함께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즐거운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지난 오 년 동안 청소년들의 꿈을 응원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함께했던 한 사람으로서 감동이 너무 넘치는데요. 기회가 된다면 여러분들과 함께 한 번 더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청소년들의 꿈을 응원해주시고 항상 희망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진로토크 콘서트 언니와 함께 꿈을 사랑하고 응원합니다. 화이팅!
어, 시간이 정말 빠르다고 느낀 게 언니와 함께 꿈을이 벌써 오 주년을 맞이했더라고요. 그 긴 기간 동안 어, 행사를 준비해주신 선생님들과 또 잊지 않고 참여해주신 학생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또 제가 벌써 어, 멘토로 참여한 게 이 회차였거든요. 그러니까 벌써 이, 삼 년이 지난 것 같은데 여러분들의 그 열정적인 눈빛과 표정이 아직도 잊히지 않습니다. 여러분들도 꿈을 이루시길 간절히 기원하겠습니다.
이번에도 많은 분들이 찾아와서 어, 좋은 얘기, 좋은 경험담들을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천십칠 년에 이제 삼 기로 활동을 했었었는데 그때 했던 기억들이 정말 저한테는 좋은 기억으로 남아 있어요. 올해도 이제 함께 하시는 여러분들, 언니들과 함께 꼭 꿈을 향해 좋은 길로 갈 수 있도록 응원합니다.
벌써 오 주년이 되었네요. 오 년 전 저는 콘서트를 보던 청소년이었는데 이 자리에 앉아있는 여러분들도 꿈꾸고 있는 꿈을 이루고 무대 위에 한번 올라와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 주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안녕.
저는 한 기에서 간호학과에 대해 소개해드렸었는데요. 이 년이 지나 간호사가 된 지금도 그때 생각이 많이 나네요. 여러분들에게도 오늘 하루가 뜻깊은 시간, 잊을 수 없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즐거운 시간 되세요. 안녕.
네, 진로토크 콘서트 언니와 함께 꿈을 오 주년 축하드립니다. 어, 좋은 시간 가져가시고 저는 앞으로 음악과 그리고 항공정비 양쪽 다 열심히 한번 해서 여러분들의 기대에 보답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빈스테이가 되겠습니다. 네.
벌써 진로 콘서트가 오 주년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더 다양한 자신의 이야기를 나누고 싶은 언니 오빠들이 있으니 오 주년의 그날도 여러분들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안녕!
안녕하십니까. 저는 작년에 활동했던 잘생겼던 멘토 정우준입니다. 어, 올해도 마찬가지로 정말 잘생기고 예쁜 멘토분들과 좋은 시간, 좋은 추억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작년 이맘때 열심히 강연 준비했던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일 년이 지났네요. 어, 오늘 이제 열심히 준비해주신 언니, 오빠들 얘기 잘 들어서 정말 유익하고 재밌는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